인생 새옹지마 똑똑하다고 만사형통한 건 아니다에 대한 것이다. 한때 총명받으며 그들이 가진 화려한 수식어들도 어느 순간 정신줄을 놓으면 폐인이 되는 건 시간 문제다. 그게 개인의 정신적, 가정, 성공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 온전한 정신이 없다면 누구든 이렇게 된다. 중국의 천재인 순박사, 그는 상하이 푸단대학 물리학과에 16세 입학해서 19세에 졸업하고 미국에서 9년 만에 물리학 박사를 취득했다. 월 10만 달러를 받던 그가 이혼 후 집을 나가 미국의 브루클린 지하철역 부근에서 구걸과 노숙자 생활을 하고 있단다. 그래 동창들이 먹먹해 송환운동을 한단다. 한국에도 송유근이 인간극장에 나오면서 알려진 어린 천재. 우여곡절 끝에 박사 논문 표절이란 오명을 남겼다. 다행히도 군대도 제대하고 비교적 건강한 삶을 살아간다니 그나마 다행이긴 하다. 이외에도 1960년대의 천재소년 김웅용은 IQ 210으로 1980년 당대 세계 최고의 지능을 지녔단다. 4살에 한양대에서 물리학을 특별 입학하고 13살에는 나사에서 5년간 선임연구원으로 콜로라도 주립대에서 석박과정을 수료했다. 16세 때에 갑자기 한국을 돌아온 그의 총명받던 화려한 이력도 정식 박사학위가 없다는 명목으로 검정고시로 박사학위를 취득해 교수로 있는 경우도 있다. 그는 지금 처와 자녀들과의 일상의 삶이 가장 행복하단다. 가만 보면 이런 인물들은 종종 일어난다. 천재 바이올린 연주가가 사람들에게 속거나 누군가에게 이용민당하는 예술가들이나 천재들이 종종 있다. 한편으로 보면 천재적 기질만으로는 결코 행복할 수 없다는 반증이기도 하다. 누구나 똑똑하고 현명한 자가 되는 걸 원한다. 성경의 사울이 그렇다. 세상적 기준에는 완벽에 가까운 조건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는 다윗이라는 영웅 소년에 집착하여 신앙심마저 잃고 정신 이상으로 폐인이 된 걸 볼 수 있다. 그러니 똑똑한 것만으로는 온전해 질 수 없는 것이 세상살이다. 어쩌면 불완전한 다윗일지라도 신앙심으로 모든 것을 견디어낸 것이 현명한 처세일지도 모를 일이다. 우린 사울의 인간형과 다윗의 인간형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 대부분 모두 다 사울을 원하지 볼품없는 다윗이 되길 원치 않는다. 얼핏 보면 그렇고 그걸로 판단하는 것이 인간의 어리석음일 수 있다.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완벽한 사람들에 의해서만 역사 발전을 이루지 못한 것들도 발견하게 된다. 다윈이 혁명적 발상을 했지만 그 사상의 결과들은 전쟁이라는 인류 역사의 비극을 초래하기도 했다. 그게 동물의 세계의 약육강식의 원리와 인간의 차이점이기도 하다. 히틀러도 그렇다. 다 잘난 사람들인 사울형 인간들이다. 그렇지만 그들이 모두 공공선을 이룬 것은 아니다. 한편 어리석고 볼품없어 보이는 빈자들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는 삶들도 있다. 어쩌면 그런 자들이 더 인간적이고 감동적이며 인간애를 고취시킨다. 신자의 삶이라는 것도 그렇다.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처럼 그를 따르는 제자들의 삶이니 그러해야 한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